안녕하세요 스카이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베트남 짝퉁시장에 가서 가격을 얼마나 깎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그럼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스카이 많이 깎을 수 있겠어? 아 그럼 난 깎기 대장인데 깎대 잘못 깎잖아 잘 깎아 제가 잘 깎아 보겠습니다 자 이제 도착했으니까 본격적으로 가볼까? 갑시다 렛츠고 가자 야, 여긴 진짜 다양한 짝퉁들을 굉장히 많이 팔아요 어, 뭐 짝퉁부터 아니면 음식, 뭐 커피, 먹거리도 되게 많이 팔고 <laughs> 말린 과일들도 있고 어. 근데 가격을 너무 높게 불어서 잘 오기 싫은 곳이야 여행객들은 항상 여기를 들리는 곳이지만 우리는 여기를 잘안 오는 곳? <laughs> 별걸 다 파는구나 진짜. 어. 네. 어. 여긴 더워 보인다. 형, 형은 2X 라지 입어야 돼요? 나? 예. 4X. 4X가 있어요? 그런 옷이 있어요? 이거는 그냥 그천천 천 그냥 박은줄 만 이런 거 아니에요? 이거 그거 아니에요? 슬리퍼 루이비통 콜라백 어, 옷보다가 갑자기 지갑으로 어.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이 전개 베트남어를 못한 척 한번 해볼까? 한3 0 0 비싸다 mm. 비싸 너 no, 비싸 너 no, 비싸? 비싸라 오케이, 마1 5 1 5 없어요? Okay, I will look around first. c r a c k e r a c k I w i e b a I will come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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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 i e e o m a c k o m e back. I will come back. I will come back. I will come b a

이 디자인이 없다, 근데 근데 좀 흰색에 차라리 그냥 빨간색만 들어가 있는 게 이쁠 것 같은데 이거안 이뻐 나 이거 5,000원이면 산다 어. 안 몰라. 안 불렀어 아직. 근데 딱 불러한다. 5,000원이면. <laughs> 그럼 2,500원이면 산다. 5,000원 불으면 2,500원. 짜이 짜이. 음. Okay. Deep smaller size. Yes, small. y e a Oh. 어더 큰데 <laughs> 이게 더큰데어 oh, 갑자기. 삼디다 스가 삼디다 스사디다스가 g a 어 짜장면을 시켜 먹어야 될다 같은. g a 다 c i g 다 i t s not o k a y w h a t d 디다 i g a r 삼 i s one. 야. Yes. g a a a Yeah, do a smaller size? Yes, okay. Okay. 어, 이게 더 많네. Okay, how much? Yeah. Dong Vietnam. w i 6만 동? 62만 동. Yeah. <laughs> 만 동. 0만천 원을 불렀어. Yeah. Okay. This one, okay. cho cái đã đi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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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it's too expensive ok, đi khảo ôm à Không mất Chưa cái này 620 thì rất là mắc Không, thì bao nhiêu, bao nhiêu mua được á Dạ, yeah, Nếu mà nếu mà 100 thì em mua, nhưng mà 620 thì chắc là không ai mua <laughs> Là cái này nè Cái nhỏ nhỏ à, Thì ok yeah. em không mua Giờ, giờ, giờ mà, maximum đi Một yeah, trăm uh, yeah, thì em mua Nhưng mà cái này hai trăm Năm trăm mua không? Dạ không Năm trăm thì ai mà mua Bây giờ <laughs> hết giá đi bao <laughs> nhiêu Em nói là một <laughs> trăm <laughs> <mà. Yeah, cười> yeah, yeah. yeah, thì mua <laughs> Không một trăm mà hả? Bây giờ hai trăm đi nha Dạ không một trăm thì mua Không chị em Thôi lấy đi Ok thôi tôi 솔직히 sự em là Màu em 돌아다닐때 신는 슬리퍼니까 오리려 좋을 것 어. 그래. 지갈때 신을 거야. 10만 나쇼. 동. 야, 더 깎으면 더 깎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장사하셔야지 어. 이 정도도 충분히 깎았어. 그렇지? <laughs> 얼마 얼마에서 깎 거야? 62만 동. 에서 저희가 10만 동에 샀습니다. 그러면 총 52만 동을 깎은 응. 거죠? 응. 근데 내가 베트남어로 안 하고 영어로 내가 한번 깎아봤어야 되는데, 음. 그치? 내가 중간에 어. 베트남어를 해서 깎으니까. 그치. 음. 근데 일단은 여기서 확실히 안 거는 영어로 물어봤을 때좀더 가격을 높이 부른 것 같아요. 음. 확실히 베트남어가 나오면 가격을 더 싸게 살수 있을 것 같아. 근데 꼭 베트남어를 몰라도 단어, 어, 단어하게만 하면 충분히 살 수는 있어. 어, 진짜 단어하게 하는 게 내가 사실 가장 중요해.

만 동. 야, 원 세트, 반대야 이게 야. 티담박이 바이 nhiêu? 빡 끝. 그럼 은 nhiêu? 오케이. 혼택권을 이쪽에 주면 안 돼. 주도권 을 아, 우리가 갖고 있어야 돼. 그게 오케이. 포인트야. 그한번 아. 해봐라. 그러면 지금 35만 동 불렀잖아. 응. 그러면 이거를 우리는 세트로. 어, 내가 한 10만 동을 먼저 쇼브 해보자. I don't want to jump anymore. I don't want t 이 jump anymore. I don't want t 저기서 3 5만 n 불렀는데 아니야 내가 5 0만 줄게 이러면서 살세 <목소리> <목소리> 이거 너 거랑 비슷한 거 아니야? 어. 아, 어, 그러네. 아, 이거 똑같다. 완전 이렇게 거는 것도. 지 여기는 이지 250. 2 5 0 하? 데 하노이보다 좀더 싸게 판다. 그래? 가 얼마에 샀어? <놀말이> 나이그 네모난 게 이게 지금 28만 동. 이것도 제일 싸게 산 거거든. 그래? 여기가 더 싸네. <놀말이> 근데 이게 요즘 유행이야? 라탄가방 많이 매진. 뭐. 아, 그래? 여름에도 많이 매진. 이게 브랜드 아니면 뭐야? 아니, 그냥 그런 종류야. 이런, 아, 이런 종류를 라탄가방이라고 그래, 그래? 음. 어, 이 색감 되게 예쁘다. 음. 오빠 이거 어때? 예쁘지? <laughs> 아니, 만두인데? <laughs> 만두인데 무슨 소리야? 만두튀김이야? 끊어야지, 마뉴. 280. 280. 아, 지금 안 내려. 28만 28만 도근 초록색이 더 예뻐? 응. 초록색 예쁜 거 같아. 보라색보다? 내 색은 보라색 좋아하는데 이거는 어. 초록색이 좀더예 이쁜 거 같아. 응. 이게 금이 달려서. 응. 격케이 한번 해보지. 오빠가 한번 해봐. 응. 애머. em ơi. em ơi. c 150 어, 안컴 <laughs> 안되면 <된대>. 그, <laughs> 된안 어쩔 수 없지. 지금 코인님 표정이 컴방대 가고 아, 안되면 어쩔 수없어 단호박인 줄. <웃음> 어, 컴백. 아, 하이짬티마? 그러면, 그러면 어차피 이 가게에 없어지는 거 아니니까 한 바퀴 돌아보고 아. 15만 동에 한번 있나 없나 한번 가격 보고. 도전? 어. <laughs> 없으면 그래. 돌아와서 자 그래, 도전. 응. 음. 오케이. 도전하러 음. 가겠습니다. 응, 가자. 응. 자기는 사장이 아니라서 그렇게 깎아 줄 수가 없는 거. 근데 그건 맞는 말이지원이라서 어. 어쩔 수가 없지 그렇게 많이 깎아 줄 수는 없어. 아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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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thì uh, ok ok nếu mà nếu mà không được thì anh oh. đừng lấy đừng lấy ok, okay, okay. được rồi một trăm một trăm năm mươi thì em mua luôn ok oh, thì cảm ơn anh nhá sẽ khá giả rồi đây khá giả khá giả dạ không mua mấy cái một cái một cái một trăm bảy đi một trăm năm mươi thì em mua một trăm rưỡi có em mua trời hả cảm ơn anh nhá ờ nhưng để design thì có khác lạ nhưng cái này cũng đẹp 색? 어. 그지 않아? 아, 녹색이 예쁘긴 했는데. 없는 없어 여기는. 싸게 사자. 응. 근데 이 색깔도 괜찮다. 어, 이 색깔 이뻐. 사고 저주 줄. 어. 이게나 이게나? 이거는 금장이 있고 이건 금장이 없어. 난 이거 괜찮은 거 같아. 이 색깔? 어. 블랙? 그게나야. 그나이 혹사우 đ â 나는 이걸로 사 이걸로. So. 이걸로 사. 응. 이걸 소리 너무 그래? 많이 달려서. 근데 이것도 봐 봐. 이거 이렇게 됐어. 튀어나왔는데 이거는. 싸잖아 네, 네. <laughs> 어, 이걸로 이걸로 쌓이. 소리 너무 많이 달려서 이거 하나 떨어지면 안 예쁠 것 같아. 이게 떨어져? 방... 아니, 이거 하나 떨어지려나 봐. 철 걸... 끊어 버리니까 아, 떨어졌어. 얘는 서깔딱 매게. 얘네 혹각각 얘 아, 그 한쪽을 자르면 안 되는 건데. 그래. 한 개씩 어, 다다 예. 당겨 봐. 아, 떨어진 거 아니야? 한 개씩 다 당겨 봐. 아니야. 반대쪽 잘라서 떨어진 거야. 아, 아, 그래? 캡. 아, 그래? 그래? 아, 그면 <laughs> <속으면. 웃음> 응. 잠깐만 근데 지자꾸 확인 좀 하고. 열어 봤어. 열어 봤어 <laughs> <laughs> 오케이. 카아라 <까맣는> 켜. <laughs> <안녕. 까맣는> 오케이. <laughs> 저게 얼마 였또 뭐, 얼마 불렀지 뭐? 25만 동 불렀었나 처음에. 어 처음에 25만 동 불렀다가 다른 가게는 18만 동까지밖에 안 되는데 <laughs> 15만 그래도 동에. 15만 동이. 근데 항상 동까지. 가격 깎을 때는 어. 진짜 단호한 게 제일 중요해. <laughs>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벤탄 시장에서 벤탄 짝퉁 시장에서 물건을 사봤는데 많게는. 50만 동, 그리고 적게는 10만 동까지 깎을 수 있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외국인이 이렇게 영어로 말했을 때랑 저희가 베트남어로 했을 때랑은 좀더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베트남어로 하니까 저희는 좀더 저렴하게 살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흥정하실 때는 단호함. 여러분 기억하세요. 단호함이 가장 중요해요. 라고 코인님이 말씀하셨어요. <laughs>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娘 <noise> <noise>